지호가 태어난 지 어느덧 백 일도 지나고 백이십칠 일이 된 날이에요. 지호의 성장 앨범 촬영 겸 예방접종을 하러 가고 있어요. 매일 집에만 있다가 나왔는데 날씨가 좋으니까 너무 설레네요. 예전에는 앞좌석이 너무 당연했는데 아기가 태어난 뒤로는 앞좌석에 앉아본 적이 없어요. 나온 김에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들어가려고요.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이 녀석이 제 아들 지호랍니다. 햇살이 강한데도 어떻게든 눈을 뜨겠다는 그 의지. 의지로 오늘 한 방에 촬영 성공하자. 오십 일 촬영은 졸리고 울고 폭망이었는데 보조작가 선생님 덕인지 백 일 촬영은 삼십 분 만에 끝났어요. 귀엽죠? <laughs> 수고했어 아가야. 스튜디오 촬영 후 짧게 수유하고 밥 먹으러 가는 중 완전 골아 떨어지셨습니다. 어디를 갈까 고민 또 고민하다가 용담 해안도로로 결정했어요. 아기와 동행할 땐 노키즈존인지 수유할 만한 곳이 있는지 등등 신경 쓰고 챙길 것들이 정말 많아지더라고요. 바다를 보는데 가슴이 뻥 뚫린 듯한 시원한 기분, 이런 느낌 얼마만인지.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점심 메뉴는 뭘까요? 오늘은 협찬받은 시크 플립 유모차와 함께했어요. 기대되는 메뉴를 주문하고 위층으로 go go! 아래층엔 테이블이 없어서 유모차를 계단으로 올려야 했는데 이 시크 플립 유모차가 오토 폴딩이 돼서 편하게 이동했어요. 여긴 용담에 위치한 위즈피자인데 인테리어도 감각적이고 이뻤어요. 아기부터 내려놓을게요. 어우, 내 팔. 원터치 오토 폴딩이 진짜 편하고 쉬운데 unfolding도 쉽더라고요. 지호야, 제발 울지 말고 윰차에서 잘 있어주라. 혼자 잘 놀아줘. 오 점씩 안전벨트 착용 완료! 어깨 높이 조절 완료! 왜 나를 안 치냐는 그 표정 못 본 척 할게요. <laughs> 너 너무 잘 누워있는 거 아니니? 엄마도 뉘어줄래? 벌써 지친다. 안전벨트가 오 점씩인데 삼 점씩처럼 끼우는 거라서 끼우기도 편했습니다. 조금 칭얼거릴 것 같으면 살짝 무빙 무빙. 나름 잘 있네요. 디럭스 유모차답게 스무스하고요. 핸들링도 편했습니다. 뒤쪽이 메쉬라서 아이들 등에 땀띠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쪽쪽이 하나 물려줬더니 <laughs> 안전바에 다리 올리고 자세 무엇, 정말 너무 웃겼습니다. 백 일 전만 해도 갓난아기 같고 사람이라기보단 미물 같았는데 한 달 만에 이렇게 다 큰 아기 같아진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웃기고. 드디어 저희가 시킨 메뉴가 나왔네요. 페퍼로니 흑돼지 피자예요. 맛있겠죠? 세상에 이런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다니 진짜 맛도 기대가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오, 동공지진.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다행히 먹는 동안 지호도 울지 않고 잘 놀아주었어요. 떨어뜨렸던 저 다리도 다시 올리는 <laughs> 그런 거 도대체 누가 알려준 거니 지호야? 손수건 한 장만 줘도 잘 놀아줘서 고마워. 덕분에 엄마 아빠는 맛있게 먹었단다. 지호도 보면서 피자도 열심히 싹싹 비워 먹고, 푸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져 있으니까 정말 너무 개운하더라고요. 다 먹고 나와선 굳이 한번 접어보겠다고. <laughs> 디럭스 유모차답게 바퀴의 서스펜션도 중요한데 울퉁불퉁한 길도 안정적으로 주행했어요. 바퀴 브레이크 조작도 간편하고 쉬웠습니다. 디럭스 유모차인데도 마구 무겁지가 않아서 통으로 들기 수월하고, 햇볕이 너무 세서 차양막을 다 내렸는데 자외선 차단은 물론 오 단으로 확장돼서 그 부분도 좋았어요. 차양막을 쫙 펼치면 더 이쁘죠? 아, 날씨도 너무 좋고 기분도 너무 좋다. 다시 이날로 돌아가고 싶네요. 임신 중에 아기와 함께 외출하는 이런 장면을 상상하곤 했는데 막연히 상상만 해보았던 모습이 눈앞에 있으니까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함이 몽글몽글했어요. 더 오래 걷다 오고 싶었는데 날도 아직은 너무 뜨겁고 제가 모유수유 중이라 제 가슴이 기다려주지 않아서 집으로 가기로 합니다. 지호에게 햇볕을 등지게 하려고 마주보기에서 앞보기로 바꾸는 중이에요. 이제 사 개월 예방접종하고 집에 가자. 병원은 카메라 사용이 금지라 촬영을 못했어요. 조만간 더 큰 지호의 모습으로 찾아올게요.